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4989 이상욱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저희 중고차 4989 이상욱 팀장이 직접 매입해서 관리하고 있는 차량으로 한번 가지고 나오게 되었고요. 이 차량이 들어온 지는 약 한 이틀 정도 소요가 됐습니다. 이틀 정도 됐고 저희가 지금 상품화 작업까지 전부 다 마무리가 되어서 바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는데, 오늘의 차량 정말 극강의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정말 독일 3사를 대표하는 프리미엄 세단으로 한번 준비해봤으니까요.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차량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앞서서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독일을 대표하는 프리미엄 브랜드의 프리미엄 세단인데요. 정말 접근하기 좋은 가격대에 저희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정말 궁금하실 텐데 외관 한 바퀴 둘러보고 오시죠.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바로 BMW를 대표하는 프리미엄 차량이죠. 바로 5 시리즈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는데, 오늘의 차량 그냥 5 시리즈 차량이 아닙니다. 바로 G바디를 가지고 있는 530i xDrive 이제 M스포츠 플러스 등급이라는 굉장히 높은 등급의 차량이고요. 그만큼 굉장히 많은 옵션들, 다양한 옵션도 함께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간단하게 제원부터 살펴보시면요. 오늘의 차량 연식이 2018년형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주행거리가 13만 8천 킬로를 주행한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미세누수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까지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 한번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 장단점부터 설명을 드리면, 일단 G바디 BMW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요, 이미 중고차 가격에서도 약간 높은 가격대 형성이 돼 있어요. F바디 같은 경우에는 뭐 1,000만 원대부터 2천만 원대까지 굉장히 다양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다고 하면은, 오늘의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3천 중후반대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 차량인데, 오늘의 차량은 제가 3천만 원 초반대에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제가 판매할 가격 3,100만 원이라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오늘의 530i M 스포츠 플러스 등급의 차량을 3,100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외관 관리 상태부터 보러 가시죠. 네, 확실히 이게 신형 바디다 보니까 뭐 하나 짚어드릴 만한 특이사항이 전혀 없어요. 저희가 가지고 와서 광택 작업, 상품화 작업 전부 다 완료를 했기 때문에 정말 깨끗한 도장면이라든지 전체적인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특히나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전 차주분께서도 굉장히 끔찍 관리를 하셨기 때문에 헤드라이트 관리 상태부터 시작해서요, 정말 전체적으로 너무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면부에는 전방 카메라도 함께 보고 계시고요. 그릴 쪽에도 물때의 흔적이라든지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특히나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 이 헤드라이트 안에 보시면요, 확실히 이 신형 바디가 들어가고 나서부터는 이제 adaptive LED 라이트라고 해서 굉장히 고가의 LED가 들어가는데 이게 뭐 살짝 깨지기만 하더라도 한 400, 500만 원씩 나간다고 합니다. 그만큼 굉장히 좋은 라이트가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그 점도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측면부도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범퍼 쪽도 한번 살펴보시면요, 이게 M스포츠 차량이기 때문에 기존 범퍼와 다르게 M스포츠 기본 범퍼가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스포티한 모습도 잘 보여주고 있다는 거 보여주고 있고, 특히나 이 휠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다크 그레이의 유광 휠이 들어가 있고요. M스포츠 정품 휠입니다. 그리고 캘리퍼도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M스포츠 파란색 캘리퍼로 따로 교체 작업을 해두셨기 때문에 굉장히 스포티함이 함께 더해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측면부도 전체적으로 너무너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네요. 후면부 디자인과 관리 상태도 짚어드릴 건데요. 일단은 이 차량 아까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M 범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밑에 범퍼, 아래 범퍼는 약간 다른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죠. 굉장히 스포티하고 럭셔리, 뭔가 이 차량의 무게감을 잡아주는 듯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굉장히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인 관리 상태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도장면이라든지 뒤쪽 대류등, 라이트도 뭐 하나 깨진 부분도 전혀 없고요. 엠블럼 떨어진 것도 없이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당연히 이 차량 전동 트렁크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겠죠. 작동도 너무너무 잘 되고 있고요. 관리 상태도 들어가 보시면요, 오염된 부분, 스크래치가 난 부분 전혀 없이 너무너무 거의 준새차 느낌의 굉장히 깔끔한 관리 상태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와 함께 외관 관리 상태와 트렁크 공간까지 함께 살펴보셨으니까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실내로 일단 들어와 봤고요. 지금 일단 딱 보셔서 아시겠지만 기본 시트가 아니라 시트 자체도 이렇게 브라운 시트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이트 바디의 브라운 시트 조합 너무너무 꿀조합인 것 같고요. 시트 디자인 또한 약간 나파 가죽 스타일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에 딱 탑승하셨을 때 굉장히 고급스러운 디자인이라는 거 느끼실 수가 있고요. 지금 약간 실내가 너무 밝아서 느껴지진 않겠지만 전체적으로 ambient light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뭐 도어 트림뿐만 아니라 도어 트림도 보신 것처럼 우드 라인과 ambient 라인, 그냥 브라운 시트 라인 함께 준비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중앙에도 ambient light, 2열까지도 전부 다 쭉 ambient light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약간 어두운 지하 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굉장히 밝게 빛나는 실내 공간도 느끼실 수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시고요. 옵션은 뭐 M스포츠 플러스 등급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옵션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뭐 썬루프뿐만 아니라 가운데 보시면 정품 디스플레이 보여주고 있는데 이 터치감이 정말 말도 안 돼요. 터치감이 무슨 핸드폰을 만지는 것처럼 굉장히 터치도 잘 되고 작동도 잘 되는 거 확인되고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과 함께 당연히 후방 카메라와 함께 around view 카메라 작동하고 있는데 이쪽에 보시면 지금 안 나오고 있는데 이건 저희가 촬영을 하면서 오른쪽 도어를 문을 열어놨기 때문에 지금 안 보여진다는 거 참고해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은 뭐 버튼 시동키라든지 각종 버튼들 많이 나열되어 있는데 전부 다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서 하나 뭐 설명을 드리면 이쪽에 보시면 통풍 시트가 준비되어 있는데 여기가 다 터치식이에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준비되어 있다는 것도 보고 계시고요. 여기 보시면 정품 키와 함께 이렇게 디스플레이 키도 저희가 따로 보관하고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에 보시면 우드 라인이 함께 보여지면서 굉장히 멋스러운 레이아웃 보여지고 있는데 뭐 디스플레이 조절하는 버튼과 함께 전자식 기어봉, 여기 주행 모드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준비되어 있고요. Around view라든지 parking assist, auto hold 다양한 버튼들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핸들 쪽에도 굉장히 많은 버튼들과 함께 특히나 이 디자인이 M스포츠 차량이면서도 G바디이기 때문에 굉장히 세련됨과 함께 동시에 신차 느낌이 물씬 느껴지는 핸들 디자인 보고 계시고요. 가운데 이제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핸즈프리 리모컨, 여기 보시면은 앞 차간거리와 핸들 조절거리, 이제 크루즈 컨트롤이라고 하죠. 이제 smart cruise control, ACC라고 하죠. 전부 다 반자율 주행도 가능한 이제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와 함께 실내 공간의 많은 옵션들과 함께 이제 관리 상태도 살펴보셨으니까 나가서 총평의 시간 한번 가져보시죠. 자, 오늘 저와 함께 저 이상호 팀장이 직접 매입해서 관리하고 있는 바로 5 시리즈 차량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오늘의 차량 휘발유 엔진을 가지고 있는 530i xDrive 사륜구동의 차량이고 M 스포츠 플러스라는 굉장히 높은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기존 5 시리즈 똑같은 차량이라도 완전 다른 옵션들이 포함되어 있는 굉장히 고가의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 저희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3천 중후반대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오늘의 차량 3,100만 원이라는 저렴한 금액에 판매할 예정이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차량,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4989 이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